브랜드가 셀럽이나 인플루언서를 활용해 제품을 자연스럽게 홍보하는 것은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방정식과도 같은데요. 그래서 이미 인지도 높은 셀럽이 브랜드를 런칭했다는 소식만으로 단기간 핫한 브랜드가 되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만들어진 브랜드 니히는 등장하자마자 화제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제니를 비롯한 블랙핑크 그리고 다른 아이돌들이 앞장서 홍보에 나섰기 때문이죠. 니히 브랜드 소개를 살펴보면 트렌드에 구애받지 않고 시대를 초월하는 아이템을 통해 당신의 삶에 스며들어 좋은 에너지를 전해주고자 하는 브랜드라고 소개했는데요. 니히 브랜드에 대해 알려진 바는 없지만 제니 그리고 친구인 배우 차희가 함께 브랜드 제작 과정에 참여한 것 같다는 추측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브랜드이고, 제니의 니, 차희의 히를 본따서 만들어진 브랜드 이름이라는 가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래서인지 제니와 차희 일상사진 속에 니히 브랜드 제품 착용샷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마치 누리꾼이 아이돌 열애설 증거를 찾아내듯 제니가 브랜드를 만들었다는 증거를 찾아내는 글들도 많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제니가 브랜드 제작에 참여한 것 같다는 소문만으로 계속해서 바이럴되면서 더욱 핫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이렇게 셀럽이 참여한 브랜드의 영향력이 더욱 커져가고 있는데요. 단순히 모델 활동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브랜드를 만들고 제품 제작, 마케팅, 홍보까지 진행해 패션 시장을 움직이고 있죠. 최근 손흥민은 자신의 등번호 칠 번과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 엔오에스 세븐을 런칭하며 공항에서 직접 착용하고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팝업 스토어 런칭 일주일 만에 품절되며 핫하게 떠올랐습니다. 또한 다비치 강민경도 자신의 취향을 담아 만든 아비에무아를 런칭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패션, 액세서리 등 지역의 장인이나 신진 디자이너와 협업해 상품을 만들어내며 최근 신사동에 사옥을 짓고 있다고 밝혔죠. 배우 윤승아 역시 브랜드 셀로판을 통해 평소 관심 있는 친환경을 브랜드에 녹여내고 있는데요. 생분해 포장지를 사용하거나 친환경 소재로 만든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 개인적으로 저는 셀럽들이 자신들의 브랜드를 전개해 나가는 모습이 참 흥미롭게 느껴지는데요. 미디어에서 소비되는 그들의 이미지와는 또 다르게 그들의 또 다른 삶의 가치관이나 취향을 느낄 수 있어 또 하나의 컨텐츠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글로벌 스타가 되어버린 제니, 그리고 제니 브랜드로 알려진 니히도 글로벌 브랜드로 확장해 나갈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브랜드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Love me when Love me when.